하루하루 힘들어도 웃고 살면 되는 거지. 비 오는 날 있으면 또 해뜰 날도 오겠지. 남 눈치 볼 거 없지. 내 인생은 내 거니까. 넘어져도 괜찮아. 다시 일어나면 돼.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제주 아쿠아플랜을 소개합니다. 이곳은 국내 최대 규모의 아쿠아플랜이 있습니다. 이곳 아쿠아 마린쇼에서는 눈과 귀를 사로잡는 환상적인 무대가 펼쳐집니다. 그럼 제주 아쿠아플랜에서 신비로운 바다 생물을 보러 가시죠.
음. 우와, 이게 엄청 크네.
눈만 움직여.
어, 눈, 눈, 눈 봐, 눈.
하루방을 넣어놨어.
여기 빨대로 딱 붙여 있는 거야. 빨대 같은 거야.
먹는 게 아니야. 아니, 얘가 코리도라스 아니야?
얘가 뭔지 알아? 얘 진짜 고기 맞아.
와, 대박. 언니 여기 겁나 못생겼어.
보라색.
음.
펭귄이야?
펭, 펭귄.
아, 저쪽에서도 보고 이쪽에서도 보는 거구나.
사육사가 저기 꽁치 주네, 꽁치. 저, 전갱인가 주고 있구만.
펭귄 이렇게 조그매?
펭귄? 어휴, 야,
저러다 팔에다 팔찌 차고 있네.
응.
맞네.
쫙 올라.
비디오로 찍을 테니까 네가 그거.
여기 잡아도 되겠다. 응?
아, 손 이렇게 넣어서? 이제 손 이렇게 넣어서?
어, 얘 잉어, 잉어.
아, 나 손 이렇게 넣어서. 손은 물리면 주의해야 돼.
손 물릴 수 있지.
야, 저 키 큰 거 저거 누구야 저거?
어, 무섭다.
내가 내가.
거의.
이렇게 여드름이 많이 났어.
아니 너 하지 마. 울잖아.
저 봐, 저. 크기 봐, 크기 봐. 크기가 엄청 크네.
얘네는 놀고 먹어서
와, 얘, 거기 이런 고기도 있어?
모르지.
근데 수상생물 물고기 좀 멍청하게 생겼어, 애들이.
새우인가?
관리하기 힘들겠다.
아니, 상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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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어.
야, 돌에 빨간 애가 피 아니야? 돌에 빨간 애가 피 아니야? 야, 이 물고기들 그냥 싸우는 거야?
우와.
콧구멍 봐. 아, 귀여워.
뭐야?
우와. 야, 나와봐, 나와봐. 이게 대박이다.
상어 조금해?
어?
상어 새끼야?
이건 상어가 아니고 다른 거고, 저기 상어 있잖아, 상어.
그러니까 아니 상어가 얘가 상어야.
예, 예, 상어, 상어.
그러니까
엄청 크잖아.
저 그치까지는 안 했어.
이빨 봐, 이빨.
살려달라고 저 쳐다보는 것 같은데요?
이빨 봐, 이빨 봐, 이빨.
먹이 많이 준다니까. 그러니까 여기 위에만 봐도 이게 다 먹이 아니야? 몇 개 빠진 것 같은데요, 선생님? 이빨 개수가 좀 적어요, 위쪽이. 쌤, 임플란트, 임플란트 안 해주는데 이거.
우와. 상어 봐. 와, 가로. 가로 봐. 우와. 가오리 봐. 여기, 여기가 키포인트구만. 어?
사장님, 저 뽑기 뽑아주세요.
이야, 저기 가오리가 저렇게 크, 크, 커?
그러니까 여기 개인으로 오면 엄청 비싸겠다.
가오리가 저렇게 큰지 몰랐네.
나도 몰랐어.
뭐해? 가자.
셀 수 없이 많은 세상 사람들 중에 똑같은 사람이 두 명이면 좋겠어. 남아있는 내 삶을 그 사람 찾아서 살아가면 될 테니까. 너를 위한 일인 것을 알고 있지만 처음으로 내 가슴이 할 수 없는 일, 사랑하는 사람이 떠나야 한다면 내 사랑도 다 했다고 말해주는 일, 그 사람이 아플까봐 흐르는 눈물 가슴 속에 말 참아내는 일, 오, 나의 삶을 가득 채운 너의 흔적들 추억이란 이름으로 불러보는 일, 영원히 사랑할 너를 내 가슴 속에서 지우고 또 지워내는 일. 너를 닮은 뒷모습에 가슴이 시려 가던 길 멈추고 두 눈을 감아봐도 감겨진 두 눈에 가득한 너의 얼굴 눈물이 되어 흘러. 너를 위한 일인 것을 알고 있지만 처음으로 내 가슴이 할 수 없는 일, 사랑하는 사람이 떠나야 한다면 내 사랑도 다 했다고 말해주는 일, 그 사람이 아플까봐 흐르는 눈물 가슴 속에 말 참아내는 일, 오, 나의 삶을 가득 채운 너의 추억이란 이름으로 불러보는 일, 영원히 사랑할 너를 내 가슴 속에서 지우고 또 지워내는 일, 아마 내가 죽기 전에는 내 가슴이 할 수 없는 일.